아름답고 즐거운 시선 STV 채널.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STV 채널 택입니다. 오늘은 서울 도봉산 정말 아름다운 에덴동산 코스로 산행 나왔습니다. 산행 출발은 도봉역 1번 출구에서 출발하여 도봉탐방센터 구조대 삼거리를 지나 천축사, 마당바위, 에덴동산에 오릅니다. 오봉, 여성봉을 지나 오봉탐방센터 송추에서 마무리합니다. 이동거리는 10.1km, 이동시간은 5시간 40분, 최고고도는 719m, 난이도는 최상입니다. 오늘의 코스는 에덴동산까지 약 2km 정도의 깔딱 구간이 있습니다. 그 코스가 많이 힘든데 에덴동산에 오르면은 그만큼 보상을 해줍니다. 또한 도봉산 주능선에서 오봉능선까지 도착하는 코스도 만만치는 않습니다. 에덴동산 코스는 워킹 산행 중 난이도 최상의 코스입니다. 따라서 경험치가 없는 분들은 이 코스를 삼가해 주세요. 그러면 도봉산 주봉들을 바로 앞에서 전망할 수 있는 에덴동산 산행을 시작해 볼까요? 어서오세요. STV 채널 택입니다. 여기는 도봉산 최고 배경 포인트인 에덴동산입니다. 에덴동산까지는 다소 힘드나 풍광이 모든 것을 보상해줍니다. 그럼 잘 따라오세요. 감사합니다. 지하철 1호선 도봉산역 1번 출구에서 산행 출발합니다. 식당가와 용품점을 지나 도봉탐방센터로 갑니다. 북한산 국립공원 간판 앞에서 천축사로 방향을 잡습니다.
구조대 삼거리에서 좌측으로 갑니다. 요즘 비가 자주 오시더니 천축계곡에 수량이 많네요. 접시꽃만 보면 접시꽃 당신이 생각나는 건 왜일까요? 계속 천축사로 방향을 잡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산행입니다. 평상시에는 볼 수 없는 폭포도 흘러내리네요. 약 3km 지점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무척 습하고 더운 날씨에 산행이 점점 힘들어집니다. 천축폭포에서 사진도 한 장 찍습니다. 천축사 일주문을 올라갑니다. 등산코스 중간중간에 여러 명이 쉴 수 있는 넓은 평지도 있습니다. 천축사 가파른 계단을 올라갑니다.
천축사에 도착했습니다. 천축사는 1000년이 넘은 고찰입니다. 선인봉을 병풍삼아 천축사가 명당에 자리 잡고 있네요. 왔던 길로 다시 나갑니다. 마당바위에 왔습니다. 여기서 잠깐 쉬어가도 좋을 듯 합니다. 앞으로 가야 할 에덴동산과 주능선이 보이는군요. 자운봉으로 방향을 잡습니다. 이 지점부터 신선대까지 등산로가 담벼락 같아요. 통천문을 통과합니다.
에덴동산에 올랐습니다. 도봉산의 주봉들이 전체가 조망됩니다. 선인봉의 명물바위인 타이타닉 바위도 전망됩니다. 에덴동산에서 주봉을 돌아 주능선에 올라섰습니다. 우이암으로 방향을 잡습니다. 이 능선을 다 돌아가야 합니다. 갈 길이 멀었습니다. 지나온 에덴동산이 우뚝 서 있네요. 드디어 오봉 이정표가 나왔네요. 능선길도 만만치 않습니다.
아직 이게 있었어, 씨.
칼바위인데 위험 구간입니다. 봉우리 하나를 돌아 나왔는데도 여기도 오봉까지 1km라네요.
오봉에 도착했습니다. 오봉을 오형제 바위라고도 합니다. 이제 여성봉으로 방향을 잡습니다. 이 지점부터 오봉 탐방소까지 계속 경사도가 다소 있는 내리막입니다. 여성봉에 도착했습니다. 여성봉은 여성의 특정 신체 모양과 비슷해서 여성봉이라고 합니다. 오봉이 전망됩니다. 갈림길에서 좌측으로 내려갑니다.
지금까지 즐거우셨나요? 이번 산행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영상이 좋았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려요.